시편 14편. 어리석은 자 마음속으로 하나님 없다 말을 하는도다. 저들 부패하고 가증스럽다. 선행하는 자 하나도 없다. 주님 앞에. 지각이 있어 주님 찾는 자 하늘 하나님 살펴 찾으시나 다 치우쳐서 함께 더러우니 선행하는 자 하나도 없다. 주님 앞에. 악한 자 몹시 두려우리니 하나님 의인 편에 계심이라. 저들 의인 계획 헛되게 하나 주님 의인의 피난처시라. 할렐루야. 구원이 시온에서 나오길. 우리의 주님 자기 백성들을 다시 번영하게 하실 그 때에 이스라엘은 즐거워하고 기뻐하길.